그런 것 같아요. 사람을 만났을 때도 작품의 변화가 올 수도 있고, 또 제가 백 호짜리 예를 들어서 여인을, 물고기 여인을 작업을 한다 그러면은 밖에 단풍철이다 그러면은 그 작품 속에 밖에 있는 산의 단풍에 그 색깔이 그대로 스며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작가들은 이렇게 보면은 누구를 만나서 어떤 영향을 받는다든가, 그 다음에 계절의 변화, 그 다음에 이 세상에 돌아가는 그 세상 이야기가 어떻게 붓을 들고 화실에서 그림만 그릴 것 같지만 무관하게 절대 살아가지 않는다는 거. 저는 그것들을 항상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오 년 전부터 했는데 여기 오면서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봉은 수컷이고 황, 황은 암컷이어서 하나가 됐는데 얘는 요 자식이 있는 거예요, 가운데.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코끼리가, 코끼리 여인이 앉아 있는데 이 여인, 원래 코끼리는 상징적으로 좋은 의미를 준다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코끼리를 그 동, 등을 이렇게 구부리고 가는, 어? 향해서 가는 꽃밭을 이렇게 걸고 걸어가고 있는 이 모습들이 마치 제 얘기를 내가 힘들게 그림 그려왔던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선생님의 스토리가 이 작품 안에 담겼네요.
네. 음. 그리고 자식이지만 제가 그 S자를 이렇게 넣는 이유가 제 이니셜을 넣어서 자식을 넣은 겁니다.
음. 어.
저의 종갓집에 요 아들을 항상 생각하면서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에는 또 보면, 어, 해와 달이 있는 중에 일편단심을 뜻하는 건데, 어, 해는 항상 우리를 밝게 비춰주잖아요.
그것도 아기예요? 해와 달? 음, 음.
그러니까 남녀가 마주 앉아 있는 거예요. 다정함 표현하는 거죠.
어,
이쪽에 머리가 이렇게 긴 거는 여자예요.
그러네.
남자가 이에 조금 올라가 있죠.
예.
그래 우리가 보면은 여기에 저는 홍매화를 많이 그리는데 저는 백매화를 그렸어요.
백매화.
예. 그래서 백매화는 남자의 힘과 열정, 정열을 표현하기 때문에 백매화, 남자의 힘과 이런 것들이 날려가면서 이런 봉황과 하나됨을 갖다 제가 표현하고 싶어서 된 건데, 이걸 또 올해 마지막에 이제 제가 붓을 딱 놓은 거고, 또 사실은 그림이 작지만은 이 머리카락만한 붓으로 이렇게 수없이 선들이 가고 마치 그림 그리고 온 세월에 내 인생을 보는 것 같았어요.
음.
터널을 어두워가지고 끝이 보일 것 같지 않은 터널이 마치 예전에 내 인생 같아가지고 무-, 수-, 순간순간 내가 울, 울었는데 정말 이 터널이 한 오십 개 넘었을까? 내 인생하고 어쩜 이렇게 똑같을까? 그렇지만은 분명한 건 빛이란 건 있다는 거. 그 터널을 지나고 나면 이 밝은 빛, 그리고 저렇게 아름다운 산이 있듯이 마치 그림 그리고 온 세월처럼, 어, 혼자 오면서 머릿속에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다시 돌아가면 그림을 정말 진실되게, 어, 열심히 내가 그려야겠다 하고 작품 구상을 하고 그, 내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물고기 여인이란 거는 내 여자의 일생을 표현하는 것 같아요. 얼굴이 이렇게 보면 하나지만은 우리 전통적인 하회탈 모습의 형상이에요.
네.
예쁜 얼굴을 제가 잘 안 그립니다.
네.
근데 반쪽을 갖다 이렇게 가리고 보면 얼굴 여 측면이 여인이에요.
어, 그러네요.
그래서 결국은 봉황도 이렇게 반쪽이 만나서 하나가 되듯이 이 사람도 형상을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물고기를 그렸는데 이것도 측면은 여자고요. 이쪽은 남자인 하나가 된 거예요. 그래서 물고기가 된 거예요. 물고기는 일편단심을 뜻하고, 어, 이십사 시간 눈을 뜨고 있다라는 설이 있어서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들을 얘기를 하고, 제가 전라도 사람이 경상도에 시집 와가지고, 응? 이렇게 그 자식을 키우는 내 이야기를 항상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고기 여인은.
예.
그래서 이 물고기 여인이, 이 여인이 손으로 이렇게 두 손으로 받들고 있고 행복한 가정을 꿈꾸는 거예요.